해가지고
귀여운 척 하지 마.
내가 어딨어?
제가 옮기면 된다고 이렇게 봐봐.
아니 저 만들지도 않아요.
안 물어봤어.
조용히 해.
좀 개빡치네.
조용히 하라. 조용히 하라고 했어. 집에 가기 싫은가 봐.
아니 멈춰.
A가 사, 마이너스 사, B가 K, 마이너스 팔, C가
Shut the house. Shut the house. 예, 마이너스 예?
전진원 했냐? 진원이 풀었어? 전진원 풀었어?
아니요?
봐봐, 인정했네요. 전진원 아니라고.
아 기분 나빠.
자, 얘네 세 개가 기울기가 똑같아야 된다고. 한 직선 위에 있다고 그러니까. 세 개가 한 직선 위에 있어. 그럼 기울기가 똑같아야 돼. 그러면 내가 쌤 에이비의 기울기를 구해볼게. 에이비의 기울기는 그냥 무조건 X끼리 빼고 Y끼리 빼면 돼. 아무거나 해서 아무거나. 근데 내가 얘에서 얘 뺄게요. K에서 사 빼면 K 빼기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면 마이너스 사죠. 얘가 기울기야. 걔가 누구랑 똑같아야 되냐면 비씨의 기울기하고 똑같아야 돼. 비씨의 기울기. 비씨보다 씨에이가 쉽겠네. 에이씨의 기울기하고 똑같아야 돼. 에이씨의 기울기로 할게요.
C A C 그거 B C로 해야 돼.
에이씨나 씨에이나 똑같은 거지 뭐.
에이씨.
그러면 얘에서 얘, 얘에서 얘 뺄게. 이번엔 사에서 일 빼면 삼분의. 그러면 얘도 마이너스 사에서 다시 거꾸로 해야 되겠다. 그냥 일에서 사 빼면 마이너스 삼분의.
아, 뭐야?
얘에서 얘를 빼면 플러스 사예요. 그러니까 이 케이 플러스 이가 돼. 그러니까 얘 두 개가 똑같은 거야. 즉 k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이하고 같아야 돼.
아니 했는데. 에휴 그걸 틀리냐 진짜. 에휴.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x자로 곱하면 같은 거죠.
아, 이걸 뭐 그렇게 했는데.
얘하고 얘하고 곱하면 십이는 이 케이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이지. k에 관한. 이렇게 곱하니까 이 케이 제곱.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곱하면 이 케이 마이너스 팔 케이니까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팔. 근데 이거 가져오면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겠네.
이십.
그래서 영. 그럼 이로 나누니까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십이 영이야.
이걸 못 풀어?
그러면 k, k,
아씨.
이걸 왜 풀어?
이, 오 마이너스 플러스. 근데 문제에서 k가
근과 직선의 관계.
에휴.
아 모든 실수 k 값의 합이니까 그냥 근과계에서 쓰면 됐네요. 이게 k 두 개 있거든. 근데 두 근의 합은 요거 거꾸로 삼 끝.
마이너스 삼, 삼.
요거 거꾸로
아!
아니, 어? 계산 실수할 수 있지.
이건 실수는 실, 실수로 하면 안 되지.
팔 번.
이걸 어떻게 활동을 되는 거야, 여기서?
조용히 해. 진짜.
아니, 지우지 말라고요.
아, 왜? 삼 번이라고? 정확해? 정확하면
아 여기다 할걸. 어? 원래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려고 그랬는데.
잠깐만, 이거 답이 뭐야, 그래서.
삼!
정확해? 정확하냐고.
지지나.
지운다 이제. 뿅. 이쪽은 지울게요.
어, 뭐냐? 이거 다.
두 번째 똑같은 문제야. 또 직선 위에 인데 A가요 마이너스 사, 일 마이너스 삼 에이고 B가 이, 마이너스 이, C가 A, 일이야.
어.
이럴 때 비씨의 직선의 방식 구하래.
중. 좀 가만히 있어.
근데 비씨의 직선의 방식이나 뭐 에이비의 직선의 방식이나 전부 다, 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
아, 잘못 봤다. 점 A가 두 점 비씨를 지나는 직선 위에 있을 때, 아, 세 점이 같은 직선 위에 있는 거지 결국. 어? 두 점. 그러면 얘의 기울기나 얘의 기울기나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또 똑같이 하니까 얘에서 얘 빼면 육분의 얘에서 얘를 빼면 삼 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인가? 이게 기울기고, 얘에서 얘하고 기울기 똑같으니까 A에서 이 빼, 일에서 마이너스 이 빼면 삼이야. 그럼 이렇게 곱하면 육, 삼, 십팔이 A 마이너스 이에 삼 에이 마이너스 삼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육. 근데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십팔로 넘어오니까
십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 삼으로 나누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 a, a, 일, 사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a가 양수라고 문제 줬어. 단 a가 양수다. 그러니까 a가 사죠. a가 사야. 그러면 a가 사니까 사, 일이야. 얘는 이, 마이너스 이고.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은 y 빼기 요거 여기서 아니 y 빼기 y좌표 플러스 이는 기울기가 이거에서 이거 빼면 이분의 이거에서 이거 빼면 삼. 그래서 이분의 삼 맞냐?
네.
이분의 삼에 x 빼기 x좌표 y는 이걸로 하고 x는 이걸로 하면 안 돼. x, y를 한 점으로 해야 되니까 y 이거 썼으면 x 이거 써야 돼요. Y는 이분의 삼 엑스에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인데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오. 그래서 답이 요거. 끝. 예제 오 번.
저 유, 유제 구 번 맞았어요.
잘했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색칠된 두 직사각형이 있어. 이거 너무 쉬운 거야. 여기가 삼, 오니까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고, 여기가 이고 이니까 여기부터
여기 뭐였냐?
꼭지점과 대변의 중점.
아니, 거기.
삼, 사, 오, 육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 여기 육, 이, 여기도 이, 여기는 삼, 여기는 오.
너 안 썼어.
그럴 때 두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해야 되면 아까 얘기했죠?
내가 왜 넣으라고 안 했어?
동-, 넓이 이등분이면 요 대각선의 교점과 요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야 돼. 그러면 이 두 점 지나는 직선의 방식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 이렇게 지나야 돼. 끝!
예?
그러면 이 두 대각선의 교점이 여기 일, 사죠.
개꿀이잖아.
아니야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하나요?
안 돼요.
얘하고 얘 중점이야. 그 다음 얘도 이 대각선의 교점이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에요. 결국 삼, 사, 사, 일이네. 여기가 육, 이거든.
왜, 왜요?
여기는 이, 영이고. 그럼 둘이 더해서 팔이잖아. 이로 나누면 사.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이잖아. 이로 나누면 일.
저 위에 것도요?
중점이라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 영, 얘는 영, 삼이라고 쓰는 거고, 이 삼이. 얘는 x가 이일 때 오잖아. 오잖아. 그러니까 이, 오거든. 그럼 둘이 더하면 이인데 일. 둘이 더하면 팔인데 이로 나누니까 일, 사.
어.
그러면 얘하고 얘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뭐? 일, 사와 사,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얘에서 얘 빼면 삼분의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야. 항상 그래. 나중에 설명할 거야. 그래서 y는 기울기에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사 써야 되는데 안 써지니까 여기다 쓰면 되죠. 사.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플러스 오. 끝!
쌤, 이제 구 번
그 답이 이 번이에요. 이거 이쪽으로 넘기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는 영이니까.
A요?
쌤, 다 했어요.
A라니까.
네.
그래?
잘가.
안녕히 계세요.
잘가.
찍었어요, 저.
네, 뭐 하라고요?
찍었다고?
네, 뭔 맞았대요.
찍었는데 맞았다고.
저 어디 갔는데요?
좋아. 다시
저 다 했어요. 이 번, 삼 번.
내일 와야 된다.
아, 왜?
어차피 니 못 가. 나랑 같이 가야지.
뭔 소리야.
개소리야 드립이야.
나한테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요.
내일 와야 돼. 그랬더니 개소리야.
아니, 아니요. 이준이 안
아니 뭘 개소리야 드립이냐고.
내일 와. 안 오기만 해.
아니, 강민이 부자네.
지우개 떨어졌어.
박민준?
지수형이.
박나희 언니가 무슨
어 지금?
아니? 아, 못 간다고 지금?
아니 지금 나랑 같이 가야지.
아, 아 맞아.
꺼지라고?
아니, 아, 아! 어쩌, 어, 어떻게 하셨어요? 저
쌤!
얘 개구리발.
바,
쌤 십팔 조 이거 이거 뭐라고 써요?
개구리발이라고?
얘 개구리발이에요.
저, 저, 아니 이게 원래 선생님 이렇게 발이 붙어요, 여기가?
뭐가?
이거 멈춘 거야?
여기가 이렇게 발, 발가락 사이가 붙어요?
발가락 사리가 붙는다고?
사이가 붙냐고요?
안 붙지.
봐봐! 안 붙어! 아, 차가워.
쌤 이거 뭐가 뭐라고 쓰냐고요?
뭐?
십팔 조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
여기.
이거 끄나? 쌤 얘도 했는데요?
어, 그거 안 하고 넘어갔냐?
예.
아니, 하지 마.
다음 시간 할게요.
하지 말라고.
너도 했는데?
하지 말라고.
그거 기울기로 하는 건데 다음 시간에 할게. 어, 나 그거 안 하고 넘어갔네.
진짜.
이거 어떻게 풀어?
쌤 얘도 했어요. 얘 뻑 날렸어요.
뭐?
아, 뭘 해?
여기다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아니 왜요?
너 가. 너 빨리 안 풀어, 이 새끼야?
아, 왜 이래?
죽어.
왜 못 풀어? 바보야?
아니 니 이거 왜 이래?
아.
가라고.
봐봐. 난, 나는 이렇게 되는데?
가서 공부해 너. 한숨 자고 하던지.
아니 니 설정을 잘못했나 보네.
한숨 자고 아니다.
아니, 살짝 왜 이렇게
예.
봐봐, 나, 나 이렇게 돼.
이거 먹어서 힘이 났어요.
그래, 나 처음에 그렇게 됐어.
알았어. 빨리 가.
잘 가.
아니 이거 어떻게 푸냐고.
진원이 데려가야 되는데.
왜? 피씨방 가겠냐?
아니요.
네.
외로워요.
집도 가까운 것도 아니면서 왜 그래?
집 가까워요.
너 평소에 진원이랑 놀지도 않잖아.
야, 황코 같이 갈래?
어?
황코.
황토. 아, 황토.
나 내가
그럼
홍진원은 누구랑 노냐 평소에?
혼자서 롤이나 하고.
볼 때마다 일단은 이게 이등분하려면 무조건
너 아까 젠탑이냐? 응? 아니야.
젠탑 있어요.
종점 지나고.
쌤 젠탑 알아요?
너 아이패드 아는 것처럼 해줘.
야, 내가 내가 니, 니 다리 공주로 바꿨다고 얘기했더니 홍진우가 연락 오던데?
잠깐 일단 종점을 지나야 돼. 종점.
진짜요? 허허허 막 이러던데? 그래서 내가 왜 웃는 거야?
종점?
내가 그랬더니
응.
개웃기네.
그냥 웃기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이러던데.
애기 다리로 하려 했어요.
일 사를 지나고
애기 다리.
애기 다리?
네, 근데 있더라고요.
애기 다리가 있어?
네.
마이너스 일, 사, 일, 일,
나 애기 럭스 해야겠다.
그거 아니야 임마.
<laughs>
그
지나고 종점
아, 왜요?
다리가 다리우스 아니야.
지나.
아, 다리우스 아니에요?
달이 얘 강아지 이름이 다리야.
아.
설마 다리우스 공주냐? 그리고 다리 공주냐?
기분 좋아지는 영상.
네. 그거에 어?
애, 애기 지영 그거야.
이렇게 되잖아.
에휴, 나가라 그냥.
종점 어, 이게 기울기 아래로.
빨리 해!
아, 하고 있잖아요. 마이너스 일,
빨리 풀어.
뭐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이거 수직 이동이.
그래. 어디야 거기?
이거잖아.
어.
빨리 해 경민이도.
아, 뭐냐고 여기가 점이.
내가 그 공주 빨리 찾아봐.
야, 뭐야?
중점.
영 콤마
일, 일.
그래.
여기가 몇이야?
이 콤마.
가운데 어디야? 가운데 지나면 되잖아.
그럼 또 어디 지나?
일 콤마 일.
어?
어, 그치.
이 점이 어디 지난대잖아.
일.
이거.
뭐야?
그러면 이거랑 일, 일에 이걸로
배터리가 없대.
이거.
비교해.